아, 이건 변환기를 사야 되네. 아, 아무튼 제가 구입한 이 스피커는 야마하의 엠씨알 비 일사이라는 모델입니다. 이걸 갑자기 왜 샀냐면 저희 스튜디오에 스피커를 원래 하나 들여놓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걸 사려고 고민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카페를 딱 갔는데 이 모델에서 음악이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 제가 반해버려갖고 바로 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국내 재고는 물론 매물 자체가 없어요. 이게 왜냐면 이천십 년도 그쯤 한 십몇 년도 더 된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아예 판매도 하지 않을 뿐더러 뭔가 인기 모델도 아니었기 때문에 매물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이베이를 뒤지다가 딱 이 컬러, 제가 봤던 이 컬러인데 민트급인 거를 발견해서 와, 그냥 바로 구매했습니다. 아마 배송비랑 이런 걸 좀 다 포함하면 삼십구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비싸다면 비싸지만 사실 저는 이걸 처음 본 순간부터 매물이 없던 그 순간을 딱 생각했을 때, 아, 이건 이제 더 이상 가격이 중요하지 않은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구입을 해버린 거죠. 근데 이 매물이 영국에서 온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이 콘센트가, 아이고, 이 콘센트가 삼지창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처음에는 진짜 보자마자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저는 원래 이런 직구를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당연히 영국에서 왔으니까 당연히 그 나라 콘센트였겠죠. 그래서 처음에 설마 내가 작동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했었지만 어씨, 다행히도 음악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운드가 굉장히 빈티지하지 않나요? 사실 이런 빈티지 아이템들이 취향을 굉장히 많이 탑니다. 이게 민트급이라고 해도 새 거가 아니고 컬러도 디자인도 어떻게 보면 진보적인 게 아니라 과거의 그런 기술력과 그런 것들이 집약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미래지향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싫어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에도 이렇게 소비를 할 수 있는 거는 제 취향을 좀 강력하게 건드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취향을 강하게 건드리게 되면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이렇게 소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걸 그대로 여름 패션으로 좀 대입을 해보자면 우리가 여름에는 날씨가 너무너무 덥기 때문에 반팔 반바지 등 본능적으로 좀 시원한 아이템들을 입고 선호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암만 더워도 여름에 막 긴팔을 입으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접니다. 이 하프슬리브로는 여름 스타일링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도 좀 더 장식적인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긴팔 형태, 긴 소매 형태의 그런 아이템들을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결국 이런 빈티지한 스피커를 사든 한여름에 이렇게 더운 좀 긴 소매 그런 아이템을 입든 조금은 불편해도 내 취향을 좀 강하게 건드리는 그런 무언의 그런 것들이 있다면 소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올 여름 이런 불편한 아이템들을 입어보려고 합니다.
월스와이 무브먼트 viscose damage 니트는 이너가 비칠 정도로 굉장히 얇은 두께감을 보여주는데 싸늘한 날씨에 착용을 하면 시원하다 못해 춥게까지 할 정도로 원사를 자세히 보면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조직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날이 조금 추울 때는 이너를 착용해주면 이너가 비치는 연출 자체도 굉장히 위트가 있고, 날이 더울 때는 면사를 입어줘도 특히 여행을 갈 때 평소보다 조금 과감함이 생기잖아요. 기분을 내고 싶을 때 작정하고 입어주시면 쿨한 느낌을 아주 크게 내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컬러의 대비를 주지 않았음에도 스트라이프 패턴이 느껴지는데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세로 형태로 데미지 디테일을 표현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적인 표현, 또 시원한 착용감을 고려했을 때 하프 슬리브보다도 시원하고 또 손이 많이 갈 수 있을 아이템이 되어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름에는 밝은 컬러의 팬츠나 저처럼 좀 이런 데님과 함께 매치해주시면 스타일링을 어렵지 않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노이어의 글리터 바라쿠타는 울 나일론 혼방으로 이 아이템 역시 통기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또 표면이 재밌는 게 펄이 은은하게 깔려서 깨지듯 보이는 광택감이 아주 멋졌네요. 디자인은 해링턴 자켓을 베이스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아웃핏은 오리지널과 완벽하게 대비되게 노이어만의 실루엣으로 재해석을 해냈는데, 보시는 것처럼 기장은 짧고 소매는 굉장히 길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했을 때 시크한 느낌이 아주 크게 납니다. 괜찮죠? 뭔가 매일 오버핏한 옷만 입다가 좀 더 남성적이고 무드가 날카로운 옷을 입어보니 스타일링을 하는 재미가 더해졌는데 여러분들도 스타일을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아웃스커프 에이든 스트링 셔츠는 살짝 올드한 듯하지만 나름의 fresh함이 느껴지는 컬러와 체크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참 재밌는 게 완벽히 셔츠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엘보의 tuck 디테일이 있어 소매가 굉장히 볼륨감 있게 연출되고 밑단에도 스트링이 있는 등 자켓이 가지고 있는 사양들을 곳곳에 적용한 아주 재밌는 셔츠입니다. 원단은 코튼 베이스지만 굉장히 얇은 소재감에 wrinkle textile이 느껴져서 시어서커 원단 마냥 몸에 닿았을 때 쾌적한 느낌이 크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엔 삼십삼, 뭐 삼십오 도까지 기온이 크게 올라가지만 않는다면 한여름에도 충분히 착용할 수 있을 셔츠가 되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너무 트렌드에 민감한 그런 팬츠들보다는 조금은 우직한 느낌의 chino 팬츠와 매치했을 때 궁합이 좋더라고요. 굳이 돈을 더 주고 옛날 스피커를 사고 더워도 긴 소매의 그런 아이템을 입듯 각자의 취향을 좀 강하게 건드려주면 우리는 기꺼이 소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합니다. 여름 패션 아이템, 여러분들의 취향은 어떤 것인가요?